안녕하세요. 어, 이승훈 교수의 생활 속의 수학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퍼센트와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퍼센트가 뭔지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퍼센트 포인트는 좀 생소하신 분도 계시고 또 아, 그래서 몇 번 들어봤는데 하는 분도 계실 거예요. 어, 퍼센트 포인트는 주로 이제 뉴스 같은 데 좀 자주 나오는데요. 뉴스 같은 데 보시면은 뭐 몇 퍼센트 몇 퍼센트 막 얘기하다가 중간중간에 퍼센트 포인트 이런 말들이 좀 섞여서 나와요. 예. 자, 그러면 이 퍼센트 포인트가, 퍼센트 포인트가 어, 무슨 뜻인지 또 정확하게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퍼센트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정확하게는 퍼센티지입니다. 퍼센티지. 어, 백분율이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어, 영어로 간단하게 쓸 때는 피씨티 또는 피씨, 또 기호로는 이렇게 씁니다. 이거 많이 보셨죠? 이런 기호, 퍼센트, 퍼센티지. 그래서 정확하게는 이제 뜻은 수를 백과의 비율로 나타내는 방법이에요. 백에 대한 비율로 나타내는 건데, 어, 비율에 백을 곱한 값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제일, 제일 좋긴 합니다. 비율에 백을 곱한 값이다. 예를 들면 이제 제일 이해하기 쉬울 텐데, 자, 백 명 중에 서른일곱 명이다. 그러면은 백 명 중에 서른일곱 명이면은, 어, 백분의, 백분의 삼십칠이니까 비율로 하면 영 점 삼칠이잖아요. 여기다가 백을 곱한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백을 곱하면은, 어, 삼십칠이죠. 근데 백을 여기다가 그러면 퍼센트라는 기호를 붙인다 하는 뜻입니다. 이렇게. 또 뭐 예를 들면, 어, 오십, 오십 명 중에 열 명이다. 오십 명 중에 열 명이다 그러면은 오십분의 십이니까 오십분의 십이면은 영 점 이죠. 영 점 이에다가 백을 곱하면 이십이죠. 그러면 이십 퍼센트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십 명 중에 열 명은 이십 퍼센트 이렇게 되죠. 네. 자, 그래서 이제 퍼센트, 백분율, 이 뭔지는 정확하게 아셨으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참고로 말씀드리면 뭐 천분율도 있어요. 천에 대한 비율, 또 만에 대한 비율 이런 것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기호는 뭐 요런, 요런 기호 가끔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보셨을 텐데, 자, 천분율, 만분율이라는 것도 있다. 자, 그러면 이제 퍼센트 포인트라는 걸 보겠습니다. 정확하게는 퍼센티지 포인트라고 하고요. 기호로는 피피라고 쓰기도 하고, 퍼센트 포인트 이렇게 쓰기도 하고, 퍼센트 포인트 대문자로 쓰기도 하고, 예, 여러 가지 방법을 씁니다. 퍼센트 포인트의 정확한 뜻은 뭐냐? 두 백분율 사이의 산술적 차이를 나타낼 때 쓰이는 단위다. 단위예요, 단위. 산술적 차이를 나타낼 때 쓰이는 단위. 산술적 차이라는 건 뭐냐 하면 더하기 빼기, 빼기 얘기하는 거예요. 빼기, 차이. 뺐을 때 차이를 나타낼 때 쓰이는 단위다. 자, 이, 예를 들면 쉬워요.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 되었다고 치죠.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 되면은 얼마가 늘었냐면 십이라는 것만큼 늘었죠. 그래서 이십에서 삼십이 됐으니까 십이라는 것만큼 늘었는데 그때 십 퍼센트 포인트 증가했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십 퍼센트 포인트. 그러니까 이 삼십 퍼센트에서 빼기 이십 퍼센트를 하면 십인데 숫자는 십이잖아요. 숫자는 십인데 여기다가 퍼센트 포인트라고 쓴다는 겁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렇죠? 백분율 사이의 차이를 나타낼 때 쓰이는 단위다. 그게 퍼센트 포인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네. 자, 그러면 자, 이것도 보겠습니다. 실생활에는 이런 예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취업률이 일월 달에 오십 퍼센트이고 이월 달에 칠십 퍼센트가 됐다. 그러면 일월에 비해 이십 퍼센트 증가했다 그러면 틀린 표현이에요. 네. 이거, 이거 틀린 겁니다. 근데 이렇게 실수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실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이 말이 왜, 왜 틀렸냐 하면 그 틀린 이유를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월 달에 오십 퍼센트였는데 이게 이 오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증가했다. 그러면 얼마가 됐다는 소리냐 하면 오십에 이십 퍼센트가 얼마예요? 오십에 이십 퍼센트는 십이죠. 그죠? 오십 곱하기 영 점 이 하니까 십이란 말이에요. 십이 증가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 말은 뭐냐 하면 곧이곧대로 말하면 이거는 육십 퍼센트가 됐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증가했다. 그러면 육십 퍼센트가 돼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그게 아니잖아요. 칠십이 됐다는 뜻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면 틀린 겁니다. 그럼 정확한 표현은 뭐냐 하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자, 퍼센트끼리 뺍니다. 칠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를 빼면 이십인데 이십 퍼센트 포인트라고 쓰는 거예요. 그죠? 퍼센트들끼리 숫자를 뺀 다음에 퍼센트 포인트라고 쓰면은 정확합니다. 그래서 이십 퍼센트 포인트 증가했다. 이렇게 말하면 정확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이렇게 퍼센트라고 이런 방식으로 이제 표현하는 게 있어요. 그거는 이렇게 쓰면 되게 불편한데, 그래서 이제 굳이 설명을 드리자면, 자, 오십에서 이십만큼 늘었잖아요. 이십. 그죠? 이십만큼 늘었으니까, 자, 이십만큼 늘은 거는 오십에 얼마큼이냐 하면 사십 퍼센트죠. 그죠? 영 점 사, 사십 퍼센트죠. 그래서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면 사십 퍼센트 증가했다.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그 두 개 중에 어떤 게 더 편하세요? 당연히 이게 편하죠. 이게, 그죠? 어. 아래 거는 뭐 한참 계산해야 되잖아요. 그죠? 이십이 늘었는데, 그럼 이십이 오십에 몇 퍼센트지? 어, 사십 퍼센트네. 뭐 이게, 이게 불편하단 말이죠. 그래서, 어, 퍼센트들끼리 빼서 바로 얘기할 때, 얘기하는데, 그때 퍼센트 포인트를 한다. 그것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고 발생률이 있어요. 작년에 이 퍼센트였는데 올해 일 퍼센트가 됐어요. 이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가 됐다. 그러면 퍼센트끼리 빼면은 일 퍼센트잖아요. 일 퍼센트 포인트 감소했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에서 일로 됐어요. 그러니까, 어, 오십 퍼센트 절반 된 거죠. 그죠? 그럼 오십 퍼센트 감소했다. 이렇게 말해도 되는 거죠. 이렇게. 자, 두 가지 다 가능합니다. 어, 근데 하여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기억해야 하실 거는 퍼센트들끼리, 어, 뺐을 때, 그 차이를 얘기할 때는 숫자끼리 뺀 다음에 그 다음에 퍼센트 포인트라고 하는 기호 붙인다. 요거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퍼센트 포인트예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자, 이 두 가지가 다 맞는 겁니다. 사고 발생률이 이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가 됐다라고 할 때 표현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하나는 일 퍼센트 포인트 감소했다라고 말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오십 퍼센트 감소했다라고 말하는 표현이 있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두 가지가 있죠. 자, 이 둘 다 맞는 표현이에요. 정확한 표현인데 느낌은 완전히 다르죠. 그죠? 오십 퍼센트 감소했다 그러면은 와, 엄청 감소했네 이렇게 될 테고, 일 퍼센트 포인트 감소했다 그러면 뭐, 뭐 일 퍼센트, 영 점 영이 얼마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느낌이 오잖아요. 자, 그래서 둘 다 맞는 표현인데 느낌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떤 표현을 선택하느냐, 똑같은 상황인데 어떤 표현을 선택하느냐라고 하는 것은 그 표현하는 사람의 어떤 의도가 반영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좀 많다, 많이 감소했다라는 걸 드러내고 좀 강조하고 싶을 때는 오십 퍼센트 감소했다라고 쓰는 표현이, 그 표현을 쓰는 게 더 좋고, 조금 감소했다라고 할, 하, 하, 표현을 하고 싶을 때는 일 퍼센트 포인트 감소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어, 더 좋겠죠. 예, 그래서, 어, 이 똑같은 팩트지만, 같은 팩트지만, 어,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둘 다 맞는 정확한 표현인데 어떤 표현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 표현하는 사람의, 선택하는 사람의 의도가 반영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같이 알아두시면 더 좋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 퍼센트와 퍼센트 포인트의 차이에 대해서, 어, 정확하게 알아봤습니다. 네, 잘 이해되셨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